절대 아시안 분들은 이렇게 왼쪽으로 끌고 들어와서 뭔가를 하는 거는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근순발력이 그렇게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는 느긋하게 쳐도 우리가 암 로테이션이나 supination을 쉽게 할 수가 있죠. 근데 일로 넘어오면 좀 더 짧은 시간 내에 볼을 강하게 맞춰야 되는데 그만한 근 순발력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권하는 거는 이제 첫 번째 시간에는 항상 기본은 가슴이 우측에 있어야 된다. 공 뒤에. 자, 그 다음에 이, 이 상태에서 암 로테이션이 기초이다. 그 다음에 암 로테이션을 해서 이 밀리는 볼이 왼쪽으로 간다면 그 다음부터 supination을 해주든지 아니면 에스티나 비티를 해줘도 무방하다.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해 가셨죠? 그럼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첫 번째 시간은 그런 면에서 나는 아시안이고 아시안에 맞는 걸 하는 게 좋잖아요. 굳이 막 여기서 공을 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짧은데 여기서 땅 때릴 수 있는 이 금 순발력이 유러피안은 되는 거고, 솔직히 말하면은 African이나 아시안은 안 돼요. 그만큼 순발력이 안 돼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그, 그런 면에서 이제 오른쪽에서 좀 더 오른쪽에서 가슴이 우측에서 치게 되면 로테이션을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를 더 벌어주죠. 뭔가 안 바쁘잖아요. 여기서 치는 것보다는. 좀 더 느긋하게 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로테이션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supination도 할 수 있고, 뭔가 여기에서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와 이 공간, 공간이 확보된다는 거죠. 이 공간이 아시안 분들에게는 필수다 이거죠. 그래서 무조건 기초 첫 번째 시간은 가우. 무조건 어디로 가든 가슴을 오른쪽에 놓고 쳐라. 그 다음에 이제 요번 시간에 한 거는 일단 일 차 기초 단계는 암 로테이션. 그 다음에 이게 약간의 훅성이 나면은 거리, 비거리가 나고 드로우성이 에, 나게 되면 그걸 이제 좀 더 supination으로 바꿔준다든가 다른 형태로 조금 바꿔주는 것 뿐이에요. 로테이션을 할 수 있다면 가슴은 우측에 놓을 수가 있고요. 가슴을 우측에 놓으면 로테이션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서로 간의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상관관계를 갖고 있다는 거죠. 상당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여기서 오른쪽에서 로테이션 이 연습을 하게 되면, 자 보시면 이 전완근의 arm rotation이 여기서 일어나고 있죠. 예, 일단 이게 훅이 나더라도 괜찮으니까 가슴을 오른쪽에 두고 전완근의 로테이션을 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한번 해보실게요. 드라이버를 한번 잠깐 놓으시고 어드레스를 이렇게 오른쪽에 틀어놓고 여기서 arm rotation만 해볼게요. 가우 상태에서 계속. 예, 예, 그렇죠. 예, 그렇게.
그렇죠. 예. 뭔가 돌아가죠.
네, 돌아가요.
예. 예, 그렇죠. 이 상태에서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맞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걸 겹쳐놓고 연습을 하니까 클럽이 두 개라 확실히 돌아가는 게 느껴지죠.
예.
근데 하나만 했을 때는 돌아가는 게 안 느껴지기 어렵다는 거죠.
네네.
예, 그래서 그렇죠.
무게감 있게.
무게감도 있지만은 이게 그립을 두 개를 한꺼번에 잡으니까 이 돌아가는 게 손바닥에서 느껴지죠.
예.
예, 그걸 느끼셔야 됩니다. 이 암 로테이션. 암 로테이션이 암적 존재가 아니라 골프에서는 기초 과정에서 필수 과정이에요. 예. 어차피 암 로테이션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하지만 이제 현대 골프로 넘어오면서 너무 arm, body 로테이션을 강조하다 보니까 이 arm 로테이션을 자꾸 간과하는데, 골프는 절대 arm 로테이션을 떠나서는 성립할 수가 없어요. 심지어 body 로테이션을 하는 분조차도 arm 로테이션을 이미 하고 있는 거예요. 한다는 전제하에 body 로테이션을 하는 거예요.
가장 기본이네요.
가장 기본이고 오히려 body 로테이션보다 arm 로테이션이 훨씬 중요한데, 현대 골프로 넘어오면서 이제 프로님들께서 너무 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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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dy 로테이션 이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이게 간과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동작이 너무 중요한데 중요성에 비해서 되게 좀 저평가되어 있는 거예요. 이 동작이 중요한데. 오, 늦다.
늦었죠.
예, 늦어요. 로테이션이. 하나만 더 쳐보시고. 어, 맞아요. 비슷해요. 아주 미세하게 늦은 것 뿐이고 이게 맞습니다.
네.
지금.
아,
때문에 좀 더 오른쪽에서, 가슴이 오른쪽에서 로테이션이 돼야지만이 이 볼을 안으로 돌리면서 이백사십 이상을 칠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원리를 이해하셨죠?
네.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나는 지금 가좌로. 이해 가셨어요?
네.
지금 이미 늦는 거예요. 좌측에 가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는 도저히 시간이 없는 거예요.
시간이 없,
근데 여기서는 느긋하게 해도 어떻게 돼요?
더네요.
여기서는 느긋하게 해도 돌죠.
네.
요, 요렇게 치라는 얘기죠. 요걸 한번 해보실게요. 그렇게 들어가야죠. 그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다 들어가고 몸 돌고, 들어가고 몸 따라 돌고, 예, 그렇죠. 예. 다 돌아가고 몸 따라 돌고, 예, 맞아요. 다 돌아가고 몸 따라 돌고, 그거예요. 지금 요 타이밍이 안 맞아서 지금 충분히 이백사십 이상을 가볍게 칠 수 있는데, 예, 그렇죠. 맞아요. 예.
막상 치면 이게 왜 안 되는지 모르겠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여기서 돌려보세요. 그렇게 들어가야죠. 개, 둘, 셋. 그 왼쪽에 그게 안 도는 거예요. 전완근이.
음,
이제 왜 안 도는지 이해 가셨어요?
네.
예, 그거예요.
아, 근데 왜
그 왼쪽이 안 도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그렇죠. 예. 여덟, 아홉, 열. 그렇게 돌아가야죠. 예. 여기서 미리 돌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예, 미리. 근데 내가 가 좌에서 돌려고 하니까 이미 늦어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예, 예.
머리로는 이해하는데 이놈의 몸이 말을 안 듣네요?
한번 해보세요. 예. 조금 나아졌습니다. 예. 비슷해요. 이제 타이밍이 조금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아, 네.
자, 이백삼십이 점 오. 예, 예, 이해 가셨죠? 예, 그렇게 쳐보실게요.
이건 로테이션이네.
예, 예. 결국 암 로테이션이에요.
안 돼서.
예, 그게 안 되니까 거리가 안 나는 거예요. 어, 조금씩 타이밍이 맞아가네. 이제 감 잡았는데요? 거의?
아, 슬슬.
예. 감 잡은 거예요, 이게. 예. 이제 정타가 나네요. 예, 이게 정타가 난 거예요. 예. 이 느낌이. 어, 이제 정타가 좀 나네요. 로테이션이 되고. 예, 이제 느낌이 오셨죠? 어, 이제 좀 정타가 나네요. 타이밍이 맞았어요, 이제.
아, 그러네요.
예. 이백삼십 미터 툭 쳐도 나오잖아요.
네.
이게 상당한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어, 생각보다 이게 로테이션 잡는 게 쉽진 않네요.
예.
이게.
예, 그러니까 그 로테이션이, 로테이션이 안 됐던 게 문제고, 두 번째는 로테이션을 하려니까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로테이션을 오른손으로 하는 게 문제고, 여기서 왼손이 주도가 돼서 이 리딩이 돼서 leading arm, 얘가 trailing arm, 왼쪽이 주축이 돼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렇게 오른쪽에서 가슴 오, 오른쪽에 놓고, 예, 그 동작이 나와야 되거든요.
네. 자꾸 왼손으로 그러면 가서 이거를 계속 연습을 해야겠네요.
로테이션 하는, 예, 그렇죠. 연습을 하셔야죠. 예.
이게 아이언 할 때는 이 정도 아니더라도 잘, 네.
똑바로 가는데 드라이버는 절대 똑바로 안 가요. 로테이션이 안 돼서는.
차이가 많이 그게 심한,
길이 차이 때문에 타이밍 차이가 많이 나요.
음, 더 잘 돌려야 되네요.
예. 그렇죠. 예.
어, 늦어요.
그죠, 그렇죠.
예. 늦는 이유가 가좌에서 이미 가슴이 좌측으로 돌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다시 말씀드리면 유러피안이면 돼요. 세게 더 이 팔의 근육, 근순발력이 좋기 때문에 이 짧은 순간에도 치는데, 이게 아시아는 안 돼요. 대부분 다 안 돼요. 이거는 유전이에요. 그냥 디엔에이. 우리는 아시안들은 정착, 농업, 정착 산업을 한 거고, 그분들은 사냥.
예. 사냥.
달라요. 예. 그 다음에 아시안하고 유럽하고 중간에 있는 분들은 방목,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유목.
음. 예.
달라요. 거기 사냥, 유목, 그 다음에 정착. 왜 이렇게 유전적으로 다른지 아시겠어요?
예, 예, 예. 더 늦- 아직도 늦네.
어, 약간 늦어요. 미세하게. 예. 자, 그래도 이제 놀라지 마세요.
와.
이백사십 미터.
하, 이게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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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의 왔죠, 이제. 예. 어, 이제 좀 정타가 좀 나네요. 이거예요. 이거, 이거.
와.
이겁니다. 예. 느낌이 오셨죠, 이제? 어, 이제 좀 타이밍이 맞고 볼의 힘이 전달이 된 거예요, 이게.
어. 어.
거의 이백사십 가까이 나오잖아요. 이, 이제 아시겠어요?
느낌은 알겠어요.
예, 예, 예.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것만 알면 끝나는 거거든요.
아, 이것만 연습하면 되는 거죠.
세게 안 쳤는데 그냥, 예.
네. 손 돌린다는 생각만 했어요, 이번에는.
예, 예. 그러니까 자꾸 이게 내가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미 가좌로 가 있는 거예요. 이게 돌아가는 순간.
그러네요.
예. 그 손으로만 탕. 예.
진짜.
까지는 갔다가 놔요.
아,
놔요.
네.
그러면 지금 왼 어깨가 쓰이고 있다는 게 보여지죠?
네.
많은 프로들이 미스샷을 할 때 절대 오른손은 놔도 왼손은 끝까지 잡고 돌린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네네.
이거에 힌트가 있는 거예요. 그때 순간 놔요. 예, 돌아요. 예, 그렇게. 그럼 뭔가 왼손이 쓰여지는 느낌이 나시나요?
예, 난,
예. 가자고 놓고, 예. 어, 이제 타이밍이 좀 맞아가네, 드디어. 놀라지 마세요. 거의 이백사십 미터.
아,
툭 쳤는데.
네. 확실히, 네.
뭔가 그냥 딱 실리는 느낌 안 났어요, 지금? 뭔가?
실리, 잘 맞으면 딱 느낌 딱.
어마어마하게 힘이 딱 걷어 들리는, 예.
네, 딱, 예, 왼쪽에 딱 하는 느낌은.
묵직하게 맞는 그 느낌이 났죠?
네네.
예, 이거예요. 예.
그쵸.
왔네, 왔어. 여기까지. 예.
아, 그래서 방향이 슬슬 돌아가네.
예. 예, 슬슬 잡혀가잖아요.
네네.
예.
확실히 이게 잘 맞고 이게 딱 로테이션이 들어가면 확실히 묵직하게 딱 맞아요.
예. 네, 네. 묵직하게 엄청 세게 맞죠.
예.
근데 이게 내가 허리가 돌아가거나 가슴이 가좌동으로 가는 순간 그냥 모든 힘을 다 잃어버리는 느낌 있잖아요.
네. 그 오른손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거리도 안 나가고 방향성도 안 잡히고 그렇긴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내가 가슴이 우측에서 로테이션이 오른쪽에서 빨리 될 때에는 볼도 세게 맞지만 방향성도 좋아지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그런 거 확,
그 느낌이거든요. 예. 이렇게 들어가야죠. 이게 정상이에요. 이 타이밍을 나 지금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그렇게, 이렇게 맞아서 가운데로 몰아야 되고.
이거네, 이거네. 예, 예, 이, 예, 이 드릴을 하세요. 이게 왼손 이 드릴을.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Left hand drill을 꼭 하셔가지고, 여기서 놓는 게 늦어요.
네.
막 따라가요. 이 오른손이.
네.
따라가지 말고, 가우동에서 끝내고, 오른손이 따라 들어가면 가좌동으로 가는 거예요. 이미. 일산, 서구, 가좌동까지.
네.
늦어요. 더 올라가면 파주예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
북한 넘어가요.
예, 조금만 더 올라가면 거의 탈북, 아니, 탈북이 아니라 월북이죠.
오비로 그냥 가는 거.
예, 그냥 월북 해버리는 거예요. 안 된다는 얘기죠. 예.
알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끝내야죠. 여기서. 예. 예.